3번 매트 1번 경기입니다. 정신없는데 이거. 4번 매트 2번 경기입니다.
아니, 빨리 끝난 사람이 4번 덮고 어차피 먼저 submission 어디 나올지 모르다 이거. 그러니까 4번 먼저 들어가면은 4번 한다고 얘기해주고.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진다, 넘어진다, 넘어진다.
킹덤 상무 프라임짐 임건아 선수 2번 매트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백점수 먹혔어요. 가면 안 돼요. 버텨, 버텨, 버텨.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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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천천히.
6대0이니까 천천히 해. 급하게 할 필요 없어. 에너지 아껴.
많이 빼지 마요.
루카스 레프리 권오경 선수 1번 매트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루카스 레프리 권오경 선수 1번 매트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가드부터 풀고. 5분 다요. 코어 있어. 3분 20초. 3분 20초. 천천히 가드 풀고. 뜯어, 뜯어, 뜯어. 힘써, 힘써, 힘써. 상진이 형 3분 잘 막았어요. 풀렸다. 잡아놓고, 잡아놓고, 잡아놓고.
루카스 레프리 권오경 선수 체급 개체 체급대로 오시기 바랍니다. 루카스 레프리 권오경 선수 개체 체급대로 오시기 바랍니다.
지금 6대 0이요.
와이어 민정원 선수, 또지코리아 강선호 선수 1번 매트로 오시기 바랍니다.
잡아놔, 잡아놔, 잡아놔. 가져 내려가, 가져 내려가. 할 거면.
무겁게.
천천히.
넘어가.
그렇지, 그렇지. 계속 가, 계속 가.
좋아.
선생님이요, 괜찮아요. 2분 남았어요.
도우경 2대 0. 10대 0, 10대 0.
왼쪽 걸리면 안 돼.
10대 0.
한번 잡아내야 돼요. 위치하면 가볍다.
좋아, 뭐 공격해줘. 상대가 팔
그렇지, 됐다. 당겨, 당겨.
1분 40초, 형. 1분 40초. 힘 다 써, 힘 다 써.
오케이.
반격기 한번 걸어보자. 나쁘지 않다.
잡아놔, 잡아놔, 빠져나와도 돼.
걸어보자. 오케이.
이영희님.